머니투데이 경제주간지 머니S.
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주관한 제이십육 회 농업전망 이천이십삼 대회가 일월 십팔일 개최되었습니다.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개최되어 많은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. 이번 대회의 대주제는 농업 농촌의 혁신과 미래로 정하였고, 제일 부에서는 서울대 김병연교수가 식량 안보를 바탕으로 한 경제 안보의 중요성에 대해 강연을 하였습니다. 이 부에서는 식량 안보와 기후변화, 신성장 산업으로 꼽히는 바이오소재 농업과 푸드테크 및 온라인 유통 등 신규 분야 확대 방안을 강연하였고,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지방소멸을 막기 위한 방안 등에 대해 분야별 전문가들이 토론과 정보를 공유하는 자리로 진행되었습니다. 삼 부는 채소, 곡물, 과일, 임산물, 축산 등 산업별 수급 동향과 전망으로 진행되었습니다.